한 시간쯤 올랐을까 한 여자가 클럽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지이었죠 짠! 어때요? 죠 아, 괜찮습니다. 봉의를 걸려고만아닙 중요한 건 내가 그선수들 모든 걸잊어버렸 거예요. 세상이 멈추고만 됐겠고, 제 귀에는 오늘의 아름다 정서를 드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넋이 나간 채로 엄청 이틀 을 바라만 죠 벤이 몇 번을 잘불렀는정 저는 지 못했습니다. 그러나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습니다 벤의 부탁을 거절하고 줄리아 클럽 떠나려고 했었군요. 미안해 벤. 나 갈게. 아저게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아, <laughs> 안녕 예, 그 방금 벤한테 설명드리셨겠지만 아, 저 사정이 정말 그렇거든요. 아주 어려운 부거 알지만 오랜만에 전화 드려야 하 아, 얘 예, 그럼 사정놈이그 오인조 밴드가 아니라 뭐야? 신호기 떡으 협박하고 막 그래가지고... 어, 미안해요. 저한테무리예요 연습할 시간도 없고... 어, 정말 간단한 곡이에요. 지금부터 연습해도 우리보다 잘할 거예요. 그럴 리가요? 깨죽는척 아. 어... 아. 아... 아, 한번만 도와줄까? 주 어렵게 기회를 잡은 걸라만이 번기가 날아가면 더 언제 게가올지 모른다면... 어, 이제 여자분이 그 당신의 손에 우리 운명이 달려있습니다. 대려이려려이죠대박요제발요 아빠. 아빠는 어딨어요? 바바바 어딨어요? 아빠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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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 저는 내게 아버지 말했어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많지만 어차피 이제는 잘못이게 노래 처음 <목소리도> 기타시 피아노가 따라 들어온 거든요 음. 어, 여기 요아 아, 여기요? 네. 네. 한번 해볼게요. 네. 안될것 같아요. 미안. 아저 저기. 아 지금 처음 처음 는잖아요 처음부터 잘는사람이없어요안 그래요? 안 그래요. <laughs> 그래요. 나도줄이아그리 우리 아빠들 연주 좀 합시다. 아그러아들 연주 좀 해야 되는데 아 그래. 그, 혼자 있다가 봐세요 혼자요? 네. 어 그럼 있잖아요. 저는 이 혼자 있을 때는 가끔 막 아무도 안보것 같고 저는 막 여기에서 노래하면서 춤추요 예를 들면. <laughs> 이 t s gonna be simple, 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못 보겠어요 그런 um, 의미 없는 no 말그 내게 네가 오는 아, 세상을 yeah. 얘기해줘 누군가 아하지 잘하네요 좀하셨 그럼 다시 한번 해볼래요? 해볼게요 아제 혼자 있는 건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짝밖에 있을게요 안보이안 보이겠구나. 안 <laughs> <잘. 웃음> 네. 그럼 다시 이렇게. 잘했어요. 어, 이번엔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어, 여기. 26만 했터 좋아요. 귀여운 파이널이 펼쳐져. 꿈이랑 풍랑스러운 송출. 와우. 안경보다 모르는. 어차피 인생은 짧은 <laughs> be 의 노래 i t s gonna b e simple, s i m p s i m p l s i i 어